경인방송 에프엠 구십 점 칠 메가헤르츠 굿모닝 인천 이도형입니다. 전적 인천 시점 인천시의 김, 국민의힘 김용희 의원, 더불어민주당 정종혁 의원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오늘 좀 재밌는 주제인데요. 어, 내가 만약 시장이 된다면 어, 두 분 또 인천시정에 어, 어, 의정활동을 하고 있는 의원으로서 어, 인천시 현황을 누구보다 잘 알고 있을 텐데요. 내가 만약 시장이 된다면은 이렇게 하겠다라는 얘기 좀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청취자 여러분들도 만약에 내가 인천시장이 된다면 난 이런 정책을 가장 우선적으로 하겠다 의견 주시면 어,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샵 구공칠공 번으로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먼저 어, 두 분, 어, 내가 만약에 지금 인천시의원이긴 합니다만은 내가 시장이 된다고 하면 난 이건 이렇게 하겠다, 난 이렇게 하지 않겠다. 아, 한 세 가지 정도 뭐 핵심 공약, 뭐 비전 뭐 제시해 준다면은 어유 뭐 김용현님 벌써부터 준비가 지금 아 대단하신데요 지금. 아 예, 뭐 한번 어디 한번 발표해 보십시오.
근데 저는 준비한 게 좀 너무 길어가지고 이거를 좀 어떤 어떤 식으로 아 일단은 예, 세 가지를 딱 말씀드리면 인천의 지금 십육 년째 인천 시민들의 숙원 사업인 송도 테마파크 공약과 그리고 어 지금 월미도 굉장히 이제 문제가 되고 있는 월미 은하레일 예, 공약, 그리고 또 송도 신도시에 또 문제가 되고 있는 아트센터 만년 적자, 예, 그 이 세 가지에 대해서 좀 더 개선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어, 얘기를 하고자 합니다.
일단 짤막하게 얘기하고 그다음 깊이 들어가겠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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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아, 예, 음. 아니 송도 테마파크 공약이라든지 월미은하레일 이게 장기간에 좀 문제 있던 거를 내가 시장이 되면은 이거 나는 해결할 수 있다 뭐 그런 겁니까?
네, 그렇죠.
<laughs> 아니 그런데 보니까 월미 은하레일 공약 그래 그러면 중구에 월미도에 있는 그거라 쳐요.
네. 네.
송도 테마파크, 송도 아트센터 공약 너무 아무래도 이게 지금 보니까 지역구가 연수구 제이 선거구 뭐 송도다 아 참 원도심이죠 참.
네. 네. 근데
그런데 송도 공약이 많네요.
아 근데 이게 직접적으로 제 지역구는 아닙니다.
예.
예, 제 지역구는 아니지만 연수구에 있는 예, 현안이긴 하지만 일단 아무래도 어 저는 솔직히 되게 이게 해결이 잘 안 되고 있는 것들 중에 좀 어떻게 하나거든요.
아. 예. 예. 음. 예.
예, 특히 이제 뭐 테마파크 같은 경우는 지금 굉장히 지금 어떤 기업과 지금 문제 소지가 굉장히 많기 때문에 지금 뭐 여러 시장님, 지금 유정복 시장님뿐만 아니라 전임 시장이신 분, 박남춘 시장님까지 이게 다 해결이 안 됐던 부분이거든요.
음. 예. 예. 음.
예.
그런데 나가 시장, 내가 시장 되면 난 해결할 수 있다.
네, 네, 그렇죠.
어, 알겠습니다. 좀 구체적으로 얘기 <laughs> 들어보도록 하고요.
네, 네.
그러면 정종혁 의원님의 뭐 한 삼 대 공약 한번 들어볼까요?
네, 김용희 의원님과 전 다르게 여기 자기 지역구를 넘어서 이제 송도구청장을 꿈꾸시는 것 같아요.
예.
자기 지역구 외에도 많이 신경 쓰시는 거 보니까 네, 네, 연수구청장인지 송도구청장인지
아, 예, 연수구청장? 아, 예. 어허. 예.
예.
아, 예.
연수구청장 하실 거죠?
아니면 저는 시의원 한 번만 더 하고 싶습니다.
아유, 네.
<laughs> 아, 이 방송을 듣고 있는 뭐 이재호 연수구청장께서 긴장을 하셔야 될 것 같은데요.
일단 저희
<laughs> 아, 그러면 뭐 정종혁 의원님.
네, 저희 저희 공약은 뭐 의전 최소화, 행사 최소화, 사업 최소화, 최소화 세 개입니다.
예. 예. 이건 또 뭡니까? 최소화 시리즈인데 이게 의전 행사 사업 최소화?
네, 사실 이건 저는 최소화 속의 최대화를 좀 꿈꾸겠다 이런 뜻인데요.
예.
사실은 가끔 공무원분들이 일하시는 걸 보면 주민들을 위해서 일을 하셔야 되는데 어떻게 보면 시장을 위해서 일하는 건지 교육감을 위해서 일하는 건지 너무 시장과 교육감을 위해서 일을 하는 건 아닌가 싶습니다.
예. 음.
이런 거를 최소화시켜서 정말 공무원분들이 자기가 해야 될 일들, 정말 주민들을 위해서 해야 될 일들을 우선적으로 할 수 있게끔 하고 싶습니다.
예. 음. 음. 의전 최소화, 행사 최소화는 뭐 좀 약간 이해가 되거든요.
네네.
근데 사업을 최소화하면은 아니 시민들을 위해서 다양한 사업에서 꼭 필요한 사업도 많이 벌려야 되는 거 아닙니까? 최소화하면 됩니까?
그러니까 그런 사업들만 하자는 거죠. 불필요하게 보여주기식 사업.
아, 꼭 필요한 사업만?
정말 네, 필요한 사업들을 위주로 해야 되는데, 네, 그런 사업들 정말 좋은 사업인데 사실 제가 좀, 아, 또 이런 얘기하면 교육감님 싫어하지만 일커스 뭐 이런 것들은 <laughs> 제가 안 하고, 네, 최소화하고.
천원주택 같은 그런 사업들만? 예. 그거는 진짜 최소화해야 된다. 그죠? 예.
근데 왜냐면 제가 하고 싶지만 이거를 각 단체들, 각 직속기관에게 아니면 학교에다가 하라라고 계속 푸시하는 거는 그런 사업은 좋지 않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음. 예. 음. 뭐 교육위원회 소속이시다 보니까 부위원장, 부위원장이시다 보니까는 이제 당연히 또 시교육청 사업이 나오네요.
네.
노트북 보급 사업도 최소화해야 되겠다?
저도 사실 노트북도 최소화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예.
왜냐면 일단 예산 최소화가 제가 세무사다 보니까 예산을 좀 최소화하고 아껴 쓰겠다라는 그 기조가 좀 더, 좀 더 강한 것 같습니다.
음. 예. 음. 그러니까 불필요한 사업 같은 경우는 최소화해야 되고 꼭 필요한 사업을 해야겠다 이런 얘기신 건데요.
네네.
어, 다시 어, 김용희 의원님 돌아가서요.
네네. 네.
어, 송도 테마파크 공약 어떻게 실천하고 어떻게 해결할 겁니까?
하, 일단은 뭐 이 사업에 대해서는 많은 시민분들이 알고 계실 거고, 예, 그리고 지금 현재 어떤 식으로 진행이 돼가고, 돼가고 있는지에 대해서도 아시는 분도 있겠지만, 어, 일단은 지금 인천시에서도 법, 법정 싸움에서도 한번 또 패한 적이, 패소한 적이 있습니다.
예. 음. 예.
그렇기 때문에 그 지금 모 기업이 굉장히 지금 자신만만해 있는 스탠스가 취, 스탠스를 취하고 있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예. 예. 예.
일단 저는 이거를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은 실질적으로 이제 우리 주민들이 원하는 어떤 것들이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 저는 경관에 관한 거라고 좀 생각이 들거든요.
네. 음.
예. 이제 구체적으로 볼 때는 뭐 어떤 뭐 테마파크와 어떤 그 공동주택에 대한 그런 어떤 뭐 맞바꾸고 이런 것보다도 실질적으로 어떤 시행에 관해서 회사가 있지만 어쨌거나 뭐 경관심이나 이런 거를 좀 정말로 까다롭게 하고 정말로 어떻게 보면 랜드마크, 왜냐면 오랫동안 어, 건설을 안 했기 때문에 좀 랜드마크적인 어떤 건물을 만약에 그쪽에서 실질적으로 인천시에서 강제할 수 있다 그러면 그런 거에 대해서 저는 거, 그곳을 좀 특별한 공간으로 만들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될 거라고 저는 생각이 들거든요.
예. 네. 예. 어. 예.
오히려. 네.
음.
굉장히 지금 보면 어, 막 좀 용적률이나 이런 부분에 대해서 좀 제한이 있잖아요.
예. 예.
저는 아예 용적률 같은 경우는 만약 시, 이건 시장이 할 수 있는 거니까 예, 다 풀어줘서 거기에 진짜 초고층 아파트 짓고 예, 정말로 그쪽에다가 거기가 이제 좀 상징적인 건물을 만들 수 있게 오히려 저는 더 밀어줘야 된다고 생각, 생각이 들거든요.
예. 음. 어. 예. 음.
예.
최근에 그 이 대우자판 부지에다가 부영 부지를 배치 한 삼십 퍼센트인가 빼고 개발한다고 또 어, 정무부시장이 발표하지 않았었습니까?
네네.
그거 괜찮은 겁니까?
네네, 네, 네, 맞습니다.
그렇게 되면?
근데 이제 부영에서도 이제 받아들이기 좀 힘- 부영이란 말을 해도 되나요? 근데? 아, <laughs> 예.
예, 뭐, 예, 예.
그 부영에서도 지금 받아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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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받아들이는 이 입장 차이가 좀 있긴 한데 어, 지금 정무부시장이 님이 제시한 그거는 저는 나쁘진 않다고 생각을 해요.
뭐 신문에 나와 있는 내용이니까요. <laughs> 예. 예. 예.
예, 나쁘진 않다고 생각하는데 어, 오히려 지금 이제 부영에서 원하는 데는 그, 그 테마파크 부지를 원하는 거고, 예, 지금 그리고 인천시에서 원하는 데는 테마파크 부지에 테마파크를 져야 된다는 거고, 지금 그런 입장 차이기 때문에 저는 실적으로 지금 부영에서 원하는 거는 어느 정도 수용을 해주는 대신 예, 정말로 뭐 경관이나 이런 부분 있잖아요.
음. 예. 음. 네. 음.
그런 거를 정말로 까다롭게 해서 좀 인천에 좀 랜드마크적인 타워들이 별로 없잖아요.
예.
좀 그거를 좀 만드는 것도 하나의 좀 해결 방법이 아닐까 저는 이렇게 좀 생각이 듭니다.
음. 아. 네. 또 연계해서요. 송도 아트센터 공약 요거는 또 뭡니까?
네. 아트센터 같은 경우는 지금 굉장히 만년 적자예요. 이게 거의 그 세입 세출이 어마어마할 정도로 이게 어마어마한 차이가 날 정도로 굉장히 지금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예. 예.
어, 근데도 불구하고 아직까지도 그 경제청에서 그거에 대한 해결 방안을 좀 저희가 이제 직접 예결위에서 들었었는데 좀 이거는 좀 말도 안 되는 해결 방안을 갖고 있더라고요.
음.
그래서 그 부분은 정말로 제가 좀 여기서 말씀드리긴 좀 뭐하지만 하여튼 그거는 해결 근본적인 해결책이 아니고 지금 이 단계 공사를 하고 있거든요.
어. 예. 네.
근데 이 단계 공사를 왜 하나라는 약간 의문점이 들어요. 가뜩이나 사람이 없는데 거기에 또 이 단계를 해가지고 사람이 더 없어지는 그런 상황이 발생되지 않을까라는 우려, 우려 섞인 어, 또 추측이 들고 어, 저는 오히려 이 단계 하는 데다가 제가 항상 <laughs> 말씀드리는 거지만 이 단계 하는 곳에 오히려 네.
음. 예.
아쿠아리움을 줬어야 된다. 네.
아, 아쿠아리움이요?
네네.
그거 뭐 내양 일팔구에다 지금 뭐 지금 그것도 백제 된다 만다 말 많잖아요. 부지가 확정이 안 돼서.
그러니까 이게 지금 아, 너무 지금 이게 저는 좀 행정 자체가 어떻게 하는지를 저 뭐 이 공무원이 공무원분들도 하시고 예, 뭐 시장님도 하시는데 저는 좀 이 시민들의 목소리에 좀 귀를 기울이셔야 된다고 좀 생각이 들어요.
네. 네. 네.
예, 왜냐면 어떻게 보면 수많은 아이디어가 세상을 바꾸잖아요.
음. 예. 네.
근데 그 아이디어를 자꾸 자기들끼리 이렇게 <laughs> 자기들끼리만 이렇게 공유하는 좀 그런 모습들이 많이 보여지거든요.
음. 예. 예. 알겠습니다.
그래서 저는 예를 들어서 수많은 아이디어를 제시를 하면 그거를 좀 수용을 해야 된다.
네.
어, 좀 이렇게 좀 생각이 됩니다.
예. 알겠습니다.
경제청이 좀 그랬으면 좋겠다. 예, 저는 이렇게.
그러면 지금 세 가지 공약 중에서요.
네.
그 월미 은할 공약 있잖아요.
네, 네.
그거 건교위 소속이니까 요 얘기를 하신 것 같은데 좀 짤막하게 듣고 이제 어, 정종혁 의원님의 반론을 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네. 그냥 저에서 다 끝내면 안 될까요?
<laughs> 아니, 왔다 갔다 하면 되니까요.
<laughs> 아, 네, 월미 은하레일은 정말로 그 굉장히 긴 구간입니다.
월미 은하레일 공약 좀. 예. 예.
예, 아시다시피. 근데 월미 은하레일은 한, 한 차에 사십육 명밖에 못 찹니다. 예. 그리고 시간적인 제한이 있기 때문에 이게 흑자가 날 수 있는 구조가 아닙니다.
예.
예, 그렇기 때문에 지금 그걸 바꿔야 되는 건데 우리가 이제 또 그 인천교통공사와 어떤 예, 그 대화를 통해서 했던 얘기가 그곳에 어, 레일바이크, 예, 전동 레일바이크를 거기 왜냐면 이게 수동으로 하기엔 굉장히 좀 힘들 힘든 구간이거든요.
음. 네. 예. 음. 예, 전동 레일바이크.
예, 전동 레일바이크를 통해서 좀 우리나라에서 가장 긴 구간이 되겠죠.
예.
예, 그거를 좀 통해서 좀 어, 수도권에 있는 관광객이나 타 지역에 있는 관광객을 좀 유치하는 방안을 만드는 게 어떠냐라고 지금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예. 음. 예. 음.
네.
알겠습니다. 문자 하나 소개해 드릴게요. 이사오팔 님, 내가 만약 시장이라면 디즈니랜드처럼 세계인이 찾는 놀이공원을 만들고 싶습니다. 아니면 엄청 큰 클럽을 <laughs> 만들든가요? 라고 돼 있는데요. 뭐 크루즈 산업도 활성화되고 있기 때문에 인천의 놀거리 볼거리가 있으면 좋겠다라는 내용인데요. 뭐 송도 테마파크 공약과 좀 연계가 된다고 볼 수도 있겠습니다.
지금 청취자분께서 저랑 마음이 맞네요.
아, 예.
예, 제가 생각하는 거를 지금 그대로 말씀해 주셨어요.
<laughs> 그러니까요. 예.
네.
아, <laughs> 아, 정종혁 의원님 지금 얘기 좀 들으셨잖아요.
김용희 의원님 지인 아니에요 혹시? <laughs> 지인 같은데요. 네.
지금 뭐, 뭐 얘기에 대한 평가도 좋고요. 아니면은 뭐 그냥 뭐 상관없이 뭐 그냥 네.
이게 저는 이 말을 꼭 하고 싶었습니다.
예, 하세요.
드디어 속마음이 나왔다. 이렇게 긴 시간에 불만을 계속 말씀하시잖아요.
속마음이 나왔다. 예. 예.
팔 점 오 점이 십 점 만점에 팔 점 오 점이 아니라 정말 백 점 만점에서 팔 점 오 점이 아니었을까.
예.
아니 이게 사랑하기 때문에 나오는 겁니다.
<laughs>
네?
사랑하기 때문에.
계속 시민과 소통이 부, 부족하다라고 계속 얘기하시잖아요.
예. 예.
우리 같은 당인데도 이렇게 얘기하신 거 보면 진짜 소통을 꼭 하셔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예. 아. 아, 시장님이?
네, 시장님 소통하셔야 되고요.
예.
너무 큰 사업들만 하시고요.
네.
지역 현안을 위한 사업을 좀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사실은 가장 중요한 게 광역 소각장.
예.
광역 소각장 문제는 해결해야 되는데 너무 시에서 지금 뒷짐지고 있어요. 너무 각 구에다가만 던져놓고 가만히 계시고, 사실은 일억 플러스 아까 아이드림 그 사업도 구 매칭 사업이거든요.
그렇죠. 예. 예. 그렇죠. 예.
네, 근데 실제적으로 각 구들은 예산이 지금 없어서 너무 힘든 상황인데도 이 사업을 추진하기 위해서 뭐 좋은 정책을 추진하신다고 하시지만 각 구의 재정 상황도 파악을 하셔야 되거든요.
음.
근데 그런 건 파악 못하신 상태에서 밀어붙이기 사업은 좀 아쉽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
그리고 아까 랜드마크 이야기 나와서 얘기하고 싶은데 저희 청라 시티타워 정말 지금 계속 진행 중이가 있는데 오히려 시에서 더 열심히 움직여야 되는 부분인데 이거를 저희 시의원들, 국회의원, 시의원들 더 움직이는 모습을 보면서 이런 거는 오히려 시 집행부에서 더 열심히 해야 되지 않나 이런 아쉬움이 좀 있습니다.
네. 예. 음. 예. 그렇군요. 어, 이, 김용희 의원님.
네.
아, 지금 뭐 소통이 잘 안 된다고 그러던데요. 뭐 유정복 시장 잘하고 있는 거 아닙니까?
잘하고 계시고 제가 오늘 말씀을 드린 거는 제가 이제 시-, 시장님이 못한다고 해서 이렇게 말씀을 드린 게 아닙니다.
예.
제가 사랑하기 때문에 말씀을 드리는 거고.
음.
형 왜 이렇게 떠는 것 같아요, 의원님.
<laughs> 아, 그러는 거고.
아차 싶으신 것 같아요.
하여튼 뭐 근데 정종혁 의원님 입장에서는 그런 모습이 더 많이 누-, 비춰질 수밖에 없다고 생각을 해요.
예. 예.
예. 근데 뭐 저는 솔직히 정종혁 의원만큼은 아니지만, 예, 그래도 어, 소통의 부재라는 거는 어느 정도 좀 공감은 한다.
네. 예. 음.
아, 예, 하지만 워낙 또, 예, 많은 일을 하시다 보니까 좀 그런 부분은 좀 감안을 해야 되지 않나 저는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아, 예. 예. 알겠습니다. 정종혁 아까 공약들 의전 행사 사업 얘기하셨잖아요.
네네.
그러면 지, 실제로 뭐 의전 행사 이런 거에서 너무 좀 과도한 측면이 있다는 겁니까? 뭐 어떤 겁니까?
사실 의전은 시장님이 나오시거나 교육감님이 움직일 때 왜 간부들이 다 나올까 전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예.
그 공무원들이, 간부 공무원들이 다 나올 필요가 없거든요.
예.
각자의 자리에서 일을 해야 되고 지역 현안을 더 챙겨야 되고 각자 해야 될 일들이 있는데 그 해야 될 일들을 안 하고 뭐 행사 때 다 참석하고 의전한다고 다 나오고 또 행사도 여러 가지 행사를 많이 하는데 이 행사 최소화는 저는 뭐냐면 각 동마다 하는 사업들을 행사들을 굳이 각 동마다 오백만 원씩 다 줄 게 아니라 한 번에 크게 했으면 좋겠다라는 의미예요.
음. 예.
예를 들어서 이번 서구 강범석 청장님이 하셨던 것 중에서 가장 좋았던 게 김장대축제라는 걸 하셨거든요.
예.
각 동마다 오백만 원씩 하면 사실은 외부 업체가 오가면 기본 고정비 최소 필요한 돈들이 있거든요.
음. 네.
근데 같이 모여서 하니까 사람들도 많이 오시고 오히려 예산을 아끼고 행사를 더 극대화하는 모습이 아니었을까. 그런 의미에서 행사를 최소화하고 하자는 의미입니다.
예. 그러면 앞으로 유정복 시장 뭐 아까 그거는 뭐 정종혁 의원님의 지금 공약을 이렇게 한 거니까 이런 식으로 어 의전 행사를 최소화하고 필요한 사업으로 국한시켜서 인천시정을 펼쳐나가야 되는 게 바람직하다.
네.
이렇게 뭐 제안하는 셈이겠네요.
네, 사실 시장님 플러스 저는 또 교육이다 보니까 교육감님도 그렇게 했으면 좋겠다라는 그런 의미입니다.
아, 교육감께서도 예. 알겠습니다. 아, 지금 유정복 시장의 임기 한 일 년 육 개월 정도 남았습니다. 두 분 뭐 의원님도 마찬가지로 이제 벌써 시간이 그렇게 다 됐네요.
네, 네.
일 년 육 개월 남았는데요. 어, 뭐 유정복 시장에 남은 임기 사업 중에서 이것만큼은 좀 꼭, 어, 실행했으면 좋겠다. 이건 잘 추진하면 좋겠다. 뭐 기대한 거나 조언 아니면은 뭐 응원의 말씀 한 말씀 좀 듣도록 하겠습니다. 어, 김용현님?
네. 어, 저는, 어, 이제 뭐 에프원 사업도 있고 뭐 글로벌 톱텐 시티 사업도 있는데 저는 기본적으로 시장님이 그 임기 초부터 추구해왔던, 예, 글로벌 톱텐 시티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예. 네.
좀 그 부분에 대해 그 부분에 있어서 좀 어느 정도 이제 윤곽을 드러내야 되는 시기가 왔다라는 좀 생각이 들고 그것에 좀 더 주력하셨으면 좋겠고 그리고 이제는 좀 더 이제 어떤 사업의 확장성보다는 지금 펼쳐놓은 사업이잖아요.
예. 음.
그거를 좀 정리하는 과정이 필요하다 저는 이렇게 생각이 되고 그것이 또 시민들이 알아 시민들이 그걸 통해서 또 시, 어, 시장님의 어떤 어 어떤 미래를 또 내다볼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될 거라고 저는 생각이 되고 좀 그 부분에 대해서만 좀 신경을 써주시면 아마 우리 시민 인천 시민들도 많이 좀 응원하실 거라 응원 드릴 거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예. 음. 예. 음. 뭐 글로벌 톱텐시티 아까 말한 에프 원까지 어, 말씀하시 해주신 거고요.
네, 네네네, 네,
어, 정정현 의원님 어떻습니까?
네, 사실 유정복 시장님이 저희 청라 지역을 너무 소홀히 하지 않으셨나 싶어서 청라 관련된 현안을 좀 말씀드리려고요.
<laughs> 그래요?
저 일단은 청라 소각장 폐쇄 이전인데 이 부분에도 너무 머리 거리 두고 계시고요.
예. 예.
청라 시티타워 이 부분에 대해서도 시가 움직이지 않고 있고요.
음.
지티엑스 디 노선 이 노선도 있고 교통 현안도 있고요. 여러 가지 이제 현안들이 많이 있거든요. 이 부분에 대해서 이제는 유정복 시장님의 리더십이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
음.
유정복 시장님께서 남은 임기 동안 서구의 주요 현안들이 원활하게 추진될 수 있도록 적극적인 지원과 협력을 좀 기대하고 싶습니다.
예. 예. 뭐 서구 현안 중에서도 특히 우리 정정현 의원님 지역구죠. 청라 관련된 뭐 얘기를 어, 집중적으로 어, 오늘 에, 말씀을 해주셨는데요.
네.
이번 올 한 해 매일 아침 이렇게 격주 출연해 주신 어, 정정현 의원님, 그리고 오늘 또 새롭게 오늘 합류해 주신 어, 김용희 의원님, 어, 청취자 여러분들께 또 지역구민 여러분들께 뭐 덕담, 그 뭐 성탄 인사, 연말연시 인사 한 말씀 듣고 오늘 마무리하겠습니다. 먼저 김용희 의원님.
네. 지금 요즘에 이제 탄핵 정국으로 많은 예, 시민들, 예, 국민들께서 많이 지금 고통을 받고 계신데, 어, 저는 어, 일단은 지금은 또 연말이고 따뜻한 연말이지 않습니까?
예. 예.
네. 아, 누구에게는 따뜻할 수 있지만 누구에게는 차가울 수 있는데 지금 시민 어떤 시민분이건 뭐 어, 정치적으로 좌우를 다 떠나서 실질적으로 저는 우리 인천 시민들이 이번 연말만큼은 누구보다 행복하고 따뜻한 연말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그리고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예. 그렇긴 한데 요즘에 여야가 좀 시끄럽지 않습니까?
네.
시의회가. <laughs> 예, 뭐 저기 시장 집무실 방문으로 좀 시끄러운데 좀 제발 좀, 제발 좀 훈훈하게 연말연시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 얘기 안 끝내려고 그랬는데 자꾸. <laughs> 네. 아, 저희는 훈훈합니다.
아, 그런 것 같아요.
맞죠?
네.
예.
네.
네.
<laughs>
<laughs> 정정현님?
네. 사실 제가 경인방송을 거의 일 년 가까이 지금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예.
이렇게 시청자분들과 이야기할 수 있어서 너무 감사하고 이런 기회 주신 경인방송에 감사한 인사 먼저 드리고 싶습니다. 사실 이번 연도에는 저희 정, 청라 지역구는 전기차 사고뿐만 아니라 이번 탄핵까지 사실 힘들었던 일들이 많았던 것 같습니다.
예.
다사다난했던 일들이 너무 많은데 좋았던 일들도 있으실 거라고 믿습니다. 좋았던 일들만 생각하시고 힘들었던 일들은 싹 잊어버리셨고 내년에는 올해보다 더 좋은 일들만 가득하기를 기원하겠습니다.
예.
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감사합니다.
예. 원래 전지적 인천 시점 이렇지 않은데 오늘 상당히 훈훈하네요. 아, 연말을 맞이해서. 그리고 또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오늘 두 분 의원님 또 지난번에 또 일 년 내내 또 우리 고생해 주셨는데요.
네, 네.
아, 두 분 의원님들 이렇게 매일 아침 일찍 나오셔서 어, 인천시정 현안 전달해 주시고 의견을 얘기해 주셔서 정보도 얘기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전지적 인천시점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두 분 오늘 출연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전지적 인천시점 인천시의 국민의힘 김용희 의원, 더불어민주당 정종혁 의원과 함께했습니다.